아, 진짜 좋네. 아, 마사지. 아, 아 머리맡에 말똥 있었어. 아, 멋있다. 야, 양지 양지. <laughs> 낭만 있게 샤워하시는 우리 기사님. 다음 일정 보트 타기. 홉스골에 보트가 엄청 많네요. 이것 타고 어디 왔다 갔다 한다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 기사님 아직까지도 유유자적 낭만을 즐기시네. 팬티만 입으시고. 어이가. 어, 여기 앉을까요? 어, 기념품도 많이 파네. 여기 인터넷 터지네요.
잘 안 터졌네요.
안 터져요?
예, 올라갈래요?
어떻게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예, 올라가.
여기 그냥 홉스골 오신 분들 다 여기로 모이네요, 그러면?
예, 약간 여기 와서 저기 자기 소원 비는 곳이라고.
여기 자기 소, 소원 비는 곳.
예, 예, 옛날 얘기는
무슨 소원 빌지? 와, 사람 많다. 이런 거 엄청 파네. 역시 관광지에는 기념품은 필수죠. 어, 여기도 파리가 엄청 많다. 이 좁은 섬에 기념품 가게들이 엄청 많습니다. 와우, 진짜 바다네, 바다야. 바다 느낌이에요. 하긴 여기 관광객들이 하루에 몇백 명, 몇천 명이 모일 테니까 여기서 장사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와, 진짜 멋있다. 바다예요, 바다. 진짜 바다예요, 이거. 아, 멋있다.
잘 터졌네요, 인터넷.
잘 터지죠?
다 찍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기가 막힙니다 진짜. 뭐 홉스골 기가 막힙니다. 바다야 바다. 바다 같아 진짜. 동해바다. 양양해수욕장 같아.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 잠깐 조그맣게 온 섬의 피크입니다. 정상인데 굉장히 위험하죠. 옛날 같았으면 여기 올라가 가지고 막 사진 찍고 막 했었는데 지금은 이런 거 하면은 와이프가 혼내요. 그래서 안 하려고요. 아, 옛날엔 저렇게 꼬마, 저, 저 꼬마처럼 했었는데 저렇게. <laughs> 아, 좋다. 아, 이쪽은 위험해서 사람들이 안 오네요.
별로 안 가요.
별로 안 가네. <laughs> 다들, 다들 여기서 사진 찍네. 다들 여기서. 아, 좋다. 홉스골 진짜 좋습니다. 나도 와이프 데리고 저렇게 사진 찍고 싶다. 이 홉스골 뒷배경으로 사진 정말 인생샷으로 남기기 괜찮을 것 같아. 너무 예쁜데? 씨, 말로 표현이 안 되네. 계속 예쁘다 예쁘다 하고만 있고. 저기도 내려갔다 올까? 아, 근데 올라오기가 귀찮아가지고. 근데 진짜 아무도 안, 안 오네 여기. 가시죠. 아, 여기다가 돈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네, 자기 뭐 하고 싶은 거 소원 비는 거.
소원 빌고. 어, 저도 할까요? 여기, 여기 옆에 똑같이 따라하면 되죠. 이십. 우리 가족하고 와이프하고의 행복과 유튜브 구독자 십만, 백만 되게 해달라고 했어요. 이십 투그릭밖에 안 돼가지고 근데 소원이 안 이루어지겠죠? 뭐 사시게요?
네. 이거, 어, 이거 와이프한테.
뭐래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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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니, 아니, 괜찮아. 이거 두 개 사줄게.
진짜로?
제가, 어.
얼만데 이거? 아, 안 비싸요?
아니, 그거는 물어보지 마.
어, 진짜 저 사주는 거예요?
예. 이거 여자한테 좋아한다고.
여...
이, 이, 이거 하얀 거는.
네.
아, тийм үү. Аривчил хийсэн бодор.
어, 정말요?
이따가 설명해 줄게. 아, 이는 뭐. 아, 이는 자, 이게 봤다.
이거는 가족들 다 사주는 거예요?
이거 호스한테.
허서, 허서.
호스, 호스한테. 이거는 신랑. 이건 딸, 딸 두 명.
신랑. 어,
이거 제가, 제가 하려고.
다 무슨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네.
좋은 의미?
네. 이따가 얘기.
알겠어요. 이거 다 직접 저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Энийг өөрснөө хийсэн үү гинэ?
아, beautiful, beautiful.
네. Гоё юм гинэ. <laughs> Амар тайлбарлаж нэ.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너무 고마워요. 이거 호두 같아, 호두.
이거는 아홉 개 나무라고 있어요. 근데 이 아홉 개 나무가 돈 많이 이거 벌고 잘 살려고 그런 뜻이라고.
아홉 개의 나무, 돈 많이 벌고 잘 사는 의미.
음. 예, 의미는.
오, 아, 너무 감사해요.
아니, 다 의미 있어가지고 샀어.
아, 감동받았어. 제 와이프 거는, 와이프 주라는 거야.
와이프 거는 여자한테 좋은 돌이라서.
여자한테 좋은 돌.
네, 여성분들한테 좋다고.
좋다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응.
아, 잘 보이게 걷고 다녀야겠다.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다녀야지. 아무튼 섬 투어 끝. 아는 애예요?
아니야? 앉을래?
어, 그래요? 이게 지금, 아이고 아이고, 우리가 타고 온 보트를 타고 가는 거예요, 다시?
네.
아, 위. 막판에 재미를 주시네. 리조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깨끗하다. 진짜 맑다. 미쳤다. 너무 좋았어요. 여기 거의 반대편, 맞은편 저쪽인 거죠?
네.
좋다. 만약에 홉스, 지금 홉스골 저희가 밑에 쪽이잖아요. 홉스골 위 쪽 저쪽에 있으신 분들은 어, 뭐예요? 보통 보트 타고? 거기도 거기도 그런 거 있어요?
타고 저쪽으로 오셔요. 음, 네네, 있어요.
음. 기사님, let's go. Let's go. Yeah. 다녀올게요.
네.
기사님 수영 좋아하시나 보네요. 아까도 하시고. <laughs> 저기 수영. 오케이. 이 천국의 호수라 불리는 홉스골에 왔는데 수영을 안 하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혼자서 수영하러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기사님 아까 수영하셨는데 또 하신다고 같이 갑니다. 아, 근데 날씨가 햇빛이 비치긴 하는데 좀 추워가지고 해도 괜찮을지 모르겠네. 이거 수온 체크 해보니까 엄청 차가웠던데 죽지만 않으면 되겠죠 뭐. 여기가 저희가 말 탄 곳입니다. 좀 말똥에 소똥에 양똥에 별의별 똥은 다 있어요. 홉스골에 왔는데 수영 안 하면 안 되지. 무조건 해야지. 오케이. No. 오케이. <laughs> 뜨거워. 아파, 아파, 아파.
Бүр янз.
아씨. 아, 아, 좋다. 아, 진짜 좋네. 기사님, very good.
응?
Very good. Yeah.
마사지.
아, 마사지. 아, 야. <laughs> 아, 말똥 냄새 난다. 아, 머리맡에 말똥 있었어. 천국이구나, 진짜. 천국의 호수 맞네. 이게 해가 비쳐가지고 조금 따뜻할 줄 알았더니, 아, 진짜 얼음장이야, 얼음장. 우리나라 목욕탕 사우나 가면 냉탕 있잖아요. 냉탕에 한 열 배 추위. 엄청 차가워요. 얼음물이야, 얼음물. 아, 마사지. 마사지. 이따 또 들어가야지. 아, 내 머리맡에 있던 말똥. 으, 차가워, 씨. 차갑고 너무 아파. 어우, 아파, 씨. 어, 너무 깨끗해. 음, 추워, 씨. 이 천국의 호수 홉스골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좋다.
그치?
인스타그램, 야, 예. 아, 양지,
응. янз.
양지. <laughs> 와. 어, 자. 와, Mongolian.
Аа, Монгол.
예, 몽골.
Өвд.
우, 우.
Монголын өвд. Миний гэрт Улиастад очоорой. Би чамайг аялуулнаа. Манад очоорой. Урьж байна.
We invite you to visit us. Invite me.
Аа.
아, 오케이, 오케이.
Манай манай Монгол гэр Улиастад манад очоорой, урьж байна.
몽골.
Улиастад манад очоорой. Би гэртээ урьж байна.
Come to us in Ulias. I will invite you to my. 어호.
Байна.
오케이. 양지.
아주 지렸던 수영이었다. 너무 춥다 근데. 어, 이제 아, 기사님 안 추우신가 봐. 기사님께서 무슨 얘기 해주셨냐면 본인이 이제 중국과의 수출입 업무 그거를, 그거 관련해서 대형 트럭을 끌고 중국에 왔다 갔다 하시는 영상 보여주셨습니다. 기사님 양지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Good boy.
Good, <laughs> good boy. 기사님 good, good drive. <laughs> 와. 아. 면 직접 다 만든 거예요? 아니면은?
아니.
어. 맛있어요.
<laughs> 너무 뜨겁니까?
요령껏 하는 거구나. 어쨌든 이 몽골에 와서 천국의 호수라 불리는 홉스골에도 왔고, 오토바이 여행이 어떻게 보면 지연돼가지고 우연치 않게 홉스골에 예상치도 못하게 왔는데 기사님도 너무 좋으시고, 아, 기사님하고 아주 그냥 수영하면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가이드 우리 한나도 너무 좋고 세 명이서 아주 재밌는 홉스골 투어가 됐네요. 날씨가 좀 어제는 괜찮았거든요. 어저께는 괜찮았는데 오늘은 조금 쌀쌀합니다. 방에다 이제 장작 불도 피워놨고 오늘 아주 푹 자고 가야겠네요. 이 몽골이라는 곳이 여행지가 굉장히 멀어요. 오프로드를 달리기도 하고 아스팔트길 그냥 일반 도로를 달리기도 하는데 굉장히 거리가 멀다 보니까 이곳을 다시 제가 언제 와볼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언제 또 올 수 있을까, 이 홉스골이라는 곳을. 그래서 많이 눈에 담아두려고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사십칠 분입니다. 아홉 시 사십칠 분. 약간 백야 현상 때문에 아직도 밝아요. 아주 좋습니다. 홉스골 투어 너무 재밌었습니다. 몽골은 정말 매력적인 나라예요. 여행하기 정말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어우씨. 저는 태국과 몽골을 가장 좋아해요. 몽골도 여행하기 너무 좋은 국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씩 바람 쐬기 위해서 그리고 여행하기 위해서 몽골에 방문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제 홉스골 투어, 이거는 이 허스알트 트래블과 몽골 여행할 때는 허스알트트래블 많이 이용해주세요. 가이드분들, 기사분들, 전체적으로 게스트하우스까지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스럽게 지금 몽골 여행을 지금 즐기고 있고 후회 없는 몽골 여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허스알트트래블. 호수 물이 정말 차갑네요. 너무 깔끔하고 바다가 아니다 보니까 짜지도 않고 수영하기 너무 좋았습니다. 아무튼 수영하고 샤워도 했으니까 개운한 밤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번 홉스골 여행 여기까지 끝. 아이고 아이고 자러 가자. 아휴.